잠깐 가위를 가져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한 번 더 들어오셨네요. 오늘은 제가 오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제 결혼식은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후딱후딱 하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30분 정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안녕하세요. 네 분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이 보석 십자수는 먼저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나중에 작업하기 쉽거든요. 오늘 마이멜로디를 가지고 왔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생각보다? <laughs> 마이멜로디에다 보석 십자수를 이제 붙여볼 거예요. 어떤 색부터 먼저 할까요? 저는 먼저 뭔가 너무 많아 색깔이. 3번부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3번 뜯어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어가지고 이걸 뜯어서 이 정도만 덜어줄게요. 여기 양옆으로 이렇게 해주면 비즈가 잘 일자로 줄을 서요. 보세요. 여기 일자로 줄을 서는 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를 떼주면 얘가 이렇게 붙거든요. 장난 아니죠? 이렇게. 그러니까 끈적임이 장난 아니에요. 우리는 일단 얘 먼저 한번 해볼까요? 얘가 이렇게 뗄 수가 있네요. 스티커처럼. 그럼 우리 얘만 떼가지고 다른 거 이렇게 번지지 않게, 먼지 묻지 않게 얘만 한번 따로 한번 해볼게요. 오, 여기 아예 붙을 것 같아. 일단은 다른 거는 다시 비닐로 덮어가지고 먼지 안 들어가게 해준 다음에요. 어머머, 벌써 붙었어. <laughs> 엄마? 종이까지 떼시면 안 되는데. 와, 접착력이 장난 아니네요. 그쵸? 다행이다. 이렇게 해서, 아! 여기에 비닐이 있네. 비닐 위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어디가 접착력이 아, 여기다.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보석 십자수 붙이는 그 앞에 그거예요. 그래서 얘는 풀인데, 진짜 조그마해요. 원래 풀이 이렇게까지 조그맣지는 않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잘 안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키울게요. 너무 귀엽나? 이래도 더 잘 보이시죠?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잘 보이네. 해서 여기 있는 이거 갖다가 하나씩 찍는 거예요. 꽤 잘 붙죠? 오늘 아침에 너무 졸린 거예요. 너무 졸려가지고 <laughs> 아, 안 되겠다. 라이브 켜야겠다. 언젠가 라이브 할 생각이었었는데 다음 주에 하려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이거라도 해야겠다 해서 오늘 라방을 켜게 됐습니다. 깜짝 라방이에요. 베베님 안녕하세요. 이게 뭐냐고요? 여기 이거를 보여드리면 마이멜로디, 잘 안 보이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보이시나요? 마이멜로디 보석 십자수 스티커예요. 그래서 만들면 이렇게 돼요. 지금 우리는 이거를 만들고 있어요. 여기. 아, 십자수 맞아요. 십자수 아세요? 안녕하세요, 임상현님. 아, 엄상현님이구나. 이름을 잘못 부탁드렸네. 오늘 아침인데도 이렇게 일찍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이멜로디 만들어 볼 거예요. 시간 너무 짧지 않게 오늘 30분 내외로 할 거고요. 오늘 마이멜로디니까 예쁜 작품 완성될 것 같아요. 전에는 퍼즐을 갖고 왔었는데 퍼즐이 <laughs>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계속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다른 디자인으로, 저번에는 티니핑 같은 거 했었거든요. 오늘은 이걸로 가지고 왔어요. 산리오로. 산리오가 폼폼푸린도 있고 쿠로미도 있고 하잖아요. 오늘은 마이멜로디로 갖고 왔어요. 풀 한번 찍어주고 엄상현님, 베베님, 저희 같이 소통하면서 이야기하고 수다 떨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같이 수다 떨어요. 사실 제가 라이브 하는 이유는 수다 떨기 위함입니다. <laughs> 와, 좋아요. 2명이나 눌러주셨어. 뭐야. 감동이야. 아, 진짜 미쳐버린다, 내가 진짜. 벌써 절반 완성됐네요? 제가 이쪽에 있으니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조금 저거다. 잘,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잘 그림이 지네. 살짝 움직일게요. I'm so sorry. 조금 어지러워요. 오, 예쁜 마이멜로디가 지금 완성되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분홍색은 다 했고요. 5번이랑 7번이랑 4번, 1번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가 아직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조금만 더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간단한 게 요거 같네요. 요거를 한번 완성해 볼게요.
진짜 어둡다, 이렇게 하니까. 그죠? 이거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밝네. 벌써 하트 하나가 완성됐고요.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는 버려도 되니까 그냥 버리기로 할게요. 이건 따로 한 군데 모아놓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여기다 버려도 되겠다. 여기랑 이제 이거를 완성해야겠죠. 이번엔 5번. 여기 뜯어서 담아주기. 5번이 근데 보면은 연보라색이에요. 너무 예쁘다. 슉슉슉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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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짠! 벌써! 벌써 했네? 나머지는 또 얘로 한번 해볼게요. 얘에다 붙여볼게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짜잔. 오! 벌써 하나 완성! 와우. 예. 나머지는 조금 가다듬어주면 좀 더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짠. 완성. 이번에는 또 다시 이 마이멜로디를 완성시켜줘야겠죠? 나머지는 버릴게요. 이번에는 4번. 풀 한번 찍어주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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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전 몰랐는데 마이멜로디 코가 노란색이었네요. 여기 7번이 노란색이에요.
한번 다시 흔들어주고 짠. 거의 한 80%는 완성한 것 같은데요? 이번엔 눈깔이부터 붙여줄게요. 눈깔은 1번입니다. 눈깔은 두 개만 있으면 되니까 두 개만. 짜잔. 안녕하세요, 하늘고양이님. 이름이 되게 예쁘세요. 하늘고양이. 고양이 키우세요? 이번에는 7번. 오! 고양이 키워요? 귀엽겠다. 지금 보니까 약간 먼치킨 같기도 하고. 맞나요, 먼치킨? 하늘고양이님, 프로필 사진이 되게 귀엽네요. 제가 별로 고양이를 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 저희 고양이 펫샵에 갔어요. 근데 고양이가 있는 거야. 근데 다들 먼치킨인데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또 거기서 한창을 서성거렸잖아요. 강아지도 귀여운데 고양이만의 매력이 있더라고 또. 아이고, 또 이건 버리고. 아이고, 쏟았다.
와, 이제 다 했고 1번만 하면 끝이에요. 와우. 1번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하늘고양이님, 그 고양이 키울 때 가장 약간 뭐랄까 희열감? 가장 기쁠 때가 언제예요? 가장 아, 나 고양이 키우기 잘했다 이럴 때. 고양이 귀여워. 고양이 귀여워. 짠! 아, 아니네. 여기 또 있네. 여기 있다.
이제 콧구멍만 만들어주면 끝이 나요. 진짜 딱 30분 방송한 것 같아. 지금 25분이니까 코딱지 하나 붙이면 끝? 와우. 여기 코딱지를 갖고 왔습니다. 짜잔짠짠짠짠. 노란 코딱지예요. 짠. 이렇게 만든 거는 꾹꾹 눌러줘야지 보석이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완성했습니다. 이거는 스티커라서 이렇게 떼서 원하는 곳에 붙일 수 있어요. 저는 한번 여기다 붙여볼까요? 너무 크다. 이런 데 필통에다 붙여도 될 것 같아. 나 필통에다 붙이면 딱이겠네. 아, 나 여기다 붙일래. 짜잔. 이렇게 필통이 완성되었습니다. 같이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